박근혜 전 대통령이 아버지인 고 박정희 전 대통령 백팔 돌 행사에 참석하여 소감을 밝혔어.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박근혜입니다. 많은 시간이 흘렀음에도 아버지를 그리워하면서 잊지 않고 기억해 주시는 여러분이 계셔서 마음 한편이 따뜻해집니다. 저 역시 시간이 지나갈수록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이 점점 더 깊어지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아버지는 늘 나라와 국민을 먼저 생각하고 걱정하셨던 분이셨습니다. 가난한 시절 오직 국민이 잘 사는 나라를 만들겠다는 신념으로 온 힘을 기울여 일하셨던 아버지였습니다.
파독 광부 탄광을 찾아갑니다. 탄광을 갔더니 오백 명 앉아있는 광부들 새카만 얼굴이 단상에 올라가자요. 애국가가 나오는데 애국가 부를 수가 없어요. 전부 일어나서 울어버려요. 대통령도요, 연설문을 가지고 와서 읽으려고 몇 번 했는데 연설문을 놓고 대통령이 울어버려요. 여러분, 이게 무슨 꼴이에요? 여러분 새카만 얼굴 보이게 내 가슴에서 피눈물이 나와요. 여러분, 우리 합시다. 후세를 위해서 우리 합시다. 나 할게요. 대통령 울자 전 광부들이 일어나서 대한민국 만세 만세 한 시간 동안 서로 껴안고 울고 눈물 바다가 됩니다. 박정희 대통령 길가에서 눈물 흘리는 그 모습 지금도 항상 생각이 됩니다.
경제가 어렵고 서민들의 삶이 팍팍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어렵고 힘들더라도 우리가 한마음으로 뭉치면 못할 일이 없다는 것을 아버지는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힘을 합치면 지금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희망찬 미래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용기를 가지고 함께 이겨내기를 부탁드립니다.